토깽이네.
근데 제가 맨날 노트만 썼잖아요.
응. 응.
근데 이번에는 이상하게 아이폰이 좀 땡겨.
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? 앙!
코린 여러분 안녕하세요. 토깽입니다. 아, 또 떨어뜨렸어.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고백할 게 있어서 켰는데요. 바로 이 핸드폰입니다. 지난번 나린이 핸드폰 사는 영상 혹시 보셨나요? 그 영상 속에서 제가 제 핸드폰 막 액정도 깨지고 여기 보이시죠? 잘 안 되고 버벅거린다고 막 핸드폰을 바꾸고 싶다고 막 그랬었잖아요. 이게 액정이 깨지긴 했어요, 토니님. 나 여기 봐봐, 액정 깨졌죠? 이거 깨진 거 계속 쓰고 다니고 이게 터치가 잘 안 돼 가끔. 사실 뭐 진심은 아니었거든요. 제가 원래 쓰던 핸드폰 쓰는 걸 좋아해서 이런 익숙한 걸 좋아해서 새로 바꾸고 싶은 마음은 별로 없었는데요. 제가 핸드폰을 또 떨어뜨려가지고 <laughs> 얘가 완전 맛이 갔어요. 와이파이를 연결을 해서 해야 되잖아요. 스마트폰은 인터넷이 돼야 되잖아요. 근데 연결이 잘 안 돼요. 엄청 버벅거리고 방금 전에도 보셨죠? 여러분들한테 떨어뜨렸다고 고백하려고 그랬는데 하려는 와중에도 또 떨어뜨렸어요. 제가 진짜 손이 이상한가 봐요. 근데 이거 지금 못 쓰게 된 거를 몰라요, 우리 토니님이. 근데 우리 토니님한테 일단 잘 안 된다고 얘기를 하고 혼낼지 <laughs> 사줄지는 모르겠지만 반응을 본 다음에 핸드폰을 사러 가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네, 토니님한테 고백을 한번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토니님, 오빠. 오빠?
왜?
뭐해?
왜?
카메라 켰는데.
어.
안경 좀 써.
안경 왜?
아, 몰카 아니야.
몰카라니까 더 이상한데?
아, 몰카 아니야. 빨리 써봐. 지난번에 몰카 당했을 때.
몰카인데?
<laughs> 안경 쓰라고 제가 한번 한 적이 있었잖아요. 오빠 얼굴 나올지도 모르니까 선글라스 좀 잠깐 끼고 있을래?
알았어.
몰카 아닙니다. 고백할 게 있어서 그래요.
아, 오빠 사랑한다.
아니, 아, 빨리 좀 써봐.
무슨 일이야?
네?
무슨 일이야? 뭐, 나 준다고?
아니, 이거 있잖아.
응.
인터넷 연결해서 들어가는 거 아무거나 한 번만 들어가 봐봐.
그래?
응. 도망가야겠다.
뭐야, 이거 386이야? 682야? 인터넷 꺼졌나?
아니, 안 꺼졌는데.
딴 거 잘 돌아가는데?
또 떨어뜨렸어.
뭐라고?
또 떨어뜨렸어. 아, 왜 이래? 야!
그래가지고 안 되는 거야 지금?
아니, 핸드폰이 계속 버벅거린다고 내가 얘기했잖아요. 액정도 깨지고. 근데 나는 알잖아, 내 성격.
버벅거리는 거 맞아.
익숙한 거 좋아해서 새 폰 바꾸는 거 그렇게 안 좋아해서 계속 썼잖아요.
왜 이렇게 말이 많아졌어 갑자기?
한번 떨어뜨렸더니 인터넷이 안 돼. 내가 인터넷이 안 되면은 일을 어떻게 해.
아니 인터넷이 되기는 돼.
그리고 카메라
고쳤어.
고치는 게 더 들어요. 안 되는 게 한두 개가 아니라서. 고치는, 아, 왜? <laughs> 왜?
그렇게 핸드폰을 관수를 잘해야 될 거 아니야. 살짝에는 얌전히 뒀다가 뭘 알아.
알잖아. 나 절대 덜렁거리는 성격 아닌데 이상하게 핸드폰만 집으면 떨어뜨려.
근데 왜 떨어뜨려? 진짜?
핸드폰
진짜냐고. 진짜냐고.
사러 가면 안 돼? 잠깐.
어?
사러 가면 안 돼? 아니, 저 고쳐서
야! 야!
토깽이네.
여러분, 핸드폰 사러 가고 있습니다. 고마워요. <laughs> 말을 안 해. <laughs> 안녕하세요. 근데 제가 맨날 노트만 썼잖아요.
어. 어.
근데 이번에는 이상하게 아이폰이 좀 땡겨.
그치. 아이폰이 땡기긴 하지.
아이폰 11 이거야? 이건 프로 맥스, 이건 프로다, 프로.
어. 요거네.
근데 내가 노트 기능이 꼭 있어야 된단 말이지. 아이디어 떠오르고 그러면 펜을 꼭 써야 되는데 이게 그게 없어가지고. 그 손으로는 되는 거지. 내가 이걸 사려는 이유가, 사고 싶은 이유가 이거는 카메라. 나는 아이폰 카메라가 너무 영상 찍잖아, 우리는.
선명하네, 선명해.
근데 이게 카메라가 너무 좋아가지고. 이거 손글씨 쓸 수 있는 기능이 어디 있어요? 그것만 있으면 되는데 나는.
그러니까 노트만 있으면.
손글씨 기능만 여기서 되면.
응.
내가 노트 매니아라서 노트를요, 한 진짜 10년 전부터 노트만 썼거든요. 어디 손글씨. 아, 메모에서.
네.
아! 근데 뭐.
아이폰 11이랑 그 맥스 프로부터가 이제 카메라 렌즈가 하나가 없어요.
네.
차이가 좀 나는 편이어가지고.
아, 제가 좀 망설이는 게 이 손글씨 때문에 노트를 항상 써왔는데.
네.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, 네.
아, 솔직히.
저는 그냥 노트를 쓸 거예요.
아, 왜요?
네. 그러니까 일단은 뭐 손글씨 쓰는 거 자체도 그렇고 쓰던 것도 그렇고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아이폰 한 번도 안 써봤어요.
네. 안 써보셨어요?
네, 한 번도 안 써봤어요.
아, 그래서.
그래가지고 만약에 제 고객님 입장이라고 하면 저 그냥 노트 쓸 것 같아요.
그럼 노트 10은 어디 있어요? 봐야지. 아, 얘예요?
근데 이번에 아이폰이 <clears throat> 되게 좋다고들 해가지고.
아, 그래요? 얘도 카메라 3개네?
네, 얘는 5개예요, 렌즈가.
카메라는 어때요? 쟤랑 얘랑?
그냥 이렇게 놓고만 봐도 아이폰이 좀 더 좋은.
아, 저게 더 좋아요.
이것도 되게 선명한데요? 봐봐. 선명해요? 선명하죠?
선명해요.
아, 네, 어머니.
아, 나 어떡하지? 고민되는데 엄청? 노트 기능. 난 그리고 이게 너무 좋거든요. 이게 사진 찍을 때 이걸로 찍을 수 있잖아요.
네, 맞아요.
셀카 찍을 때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. 어떡해. 저 진짜 못 고르겠어요. 솔직히 오기 전까지는 노트에 거의 마음이 가 있었는데 저게 갑자기 손글씨가 되네, 아이폰이. <laughs> 여러분이란 뭘 사실 건가요? 나 어떡해.
아, 여태까지 썼던 삼성.
근데 되게 불편하긴 해. 삼성 계속 썼다가 저거 하니까. 모르겠어, 하나도.
아니지. 저기 안 써봤으니까 그런 거지.
익숙하지 않아서. 그러니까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걸린다고 하더라고. 고민 좀 해보고요. 마지막에 제가 뭘 골랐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채널 고정.
토깽이네.
자, 여러분, 드디어 핸드폰을 사서 집에 돌아왔습니다. 자, 뒤에 숨겼는데요. 짜자자자자자잔. 아, 뭐야! <laughs>
짠!
이게 무려 아이폰 11
프로?
프로 맥스입니다. 최신사 최고 사양이지?
뭐 핸드폰 자랑하는 거예요, 지금 샀다고?
네. 네. 자랑하면 안 돼요?
자랑하는 거예요? 자랑해요.
최초 아이폰인데? 근데요, 이게요, 진짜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. 정말 저는 이렇게 해서 원래 삼성, 어? 되네? 이렇게, 맞아. 어플이. <laughs> 우리 토린이 여러분이 나 원시인인 줄 알겠다. 아무튼 상당 기간에 적응 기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깜짝 놀랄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아이폰 11 프로 맥스에는요,
오!
이게 들어있어요.
대박인데요?
<laughs> 속았어. 토니님 속았어.
진짜 대박인데요?
토니님 잠깐만 오지 마요. 우리 토린이 여러분들은 안 속았죠? <laughs>
이거 충전기인데요?
아, 이거 충전기예요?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아, 저도 잘 몰라가지고.
왜 그래요?
이거 보세요. 줄이 <laughs> 아주 교묘하게 에어팟처럼 보이려고.
아,
저 처음에 진짜 완전 깜빡 속았거든요? 에어팟 같잖아요, 진짜로. 아무튼 네, 핸드폰 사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, 토니님.
그래요.
토린 여러분, 제가 종종 아이폰 사용법을 모를 때 영상에서 막 버벅거릴 거예요. 그때 댓글로 꼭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안 떨어뜨리고 정말 잘 쓰도록 할게요. 제가 이거 뭐 굳이 이렇게 리뷰를 안 하는 건요, 할 줄 몰라서이기도 하고 저 말고도 아주 많은 유튜버님들이 리뷰를 하셨으니까 정확한 기능은 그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토린 여러분, 우리 내일도 놀자! 안녕!